음악과 함께 음악을 느끼고 있는 럭키 카페에서 귀여운 럭키, 기분 좋은 럭키. 럭키야, 여기 봐봐. 고개를 돌려라. 돌려라. 귀찮아. 귀찮은 거야. 응? 에, 귀찮은 거야. 아빠가 벌써부터 귀찮으면 어떡해. 응? 아빠를 벌써 귀찮아하면 어떡해. 럭키야, 아빠를 귀찮아하면 돼, 안 돼? 응? 아빠가 밥 주지, 산책시켜주기. 근데 럭키도 아빠한테 많이 주고 있잖아. 아빠가 주는 것만큼 럭키는 그 이상을 주는 우리 럭키. 항상 고맙고 건강하게 커주기 바란다, 럭키야.